응? 야!
어?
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.
안 건너?
건너가도 좋습니다.
어? 아, 야, 너 지갑을 놓고 와가지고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. 야, 먼저 가라.
어, 그래?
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.
잘 가. 응? 여보세요?
야, 잘 지내냐?
어? 뭐야?
왜 물어보면 안 돼?
아니, 그건 아닌데.
근데 반응이 왜 그래?
아니, 갑자기 전화를 하니까.
아, 됐고. 잘 지내?
어, 잘 지내. 넌?
나도 잘 지내.
좋네. 야, 우리 얼마 만이냐?
글쎄, 한 1년 만인가?
1년? 야, 그렇게 오래됐어?
그래, 시간 진짜 빠르다니까.
그러게. 야, 내일 모레 30이야, 우리도.
서른도 말하는 건가?
하, 노잼 그대로네. 야, 너 연락 좀 하고 살아. 어?
연락? 지금 그게 네가 할 말이야? 야, 솔직히 말할게. 나 너무 힘들었어, 그동안.
왜?
갑자기 나한테 헤어지자고는 하는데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고, 또 그렇다고 다 나름대로 이유를 찾기에도 뭔가 좀 애매하고, 차라리 헤어지는 이유라도 알고 헤어지면 좋을 텐데 뭐 그것도 아니었잖아.
그래서? 어, 그래서?
너는 계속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도태되는 것 같고, 자기 여자랑 왜 헤어졌는지도 등신같이 모르고, 아유 등신.
뭐? 야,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?
하고 싶은 말? 하고 싶은 말, 하고 싶은 말. 그게 그러니까 나는 너가 나한테 갑자기 왜 헤어지자고 한 건지, 정이 떨어졌으면 어디서 떨어진 건지 다 말해줬으면 좋겠다.
아, 그런 얘기였어? 야, 1년 만에 만나놓고.
하나도 빠짐없이.
어?
진짜 사소한 거라도 상관없어. 그냥 이유만 알고 싶어.
어, 그게 기억이...
끊지 말고.
아, 진짜 생각이 안 나서 그래.
잘 생각해봐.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.
어!
생각났어?
어, 그럼 얘기한다? 일단 첫 번째, 너 저번에 100일 날 기억나?
어, 기억나.
그때 우리 광화문에서 한복도 빌리고 데이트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.
달달했지.
어, 달달했지. 너의 100일 기념 그 그지 같은 형광색 아디다스 추리닝과 초록색 등산화를 보기 전까지만 해도 말이야. 그리고 두 번째, 내 생일 선물로 너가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준 어구 1,000원짜리 깃지.
아, 아트박스?
그것도 깃 뚫은 사람한테.
그땐 뭣도 몰랐어.
아니, 귀여웠어, 귀여웠어. 그때 너의 모든 게 다 귀여워 보였어.
근데 왜?
그렇게 귀여운 것도 한두 번이지. 너 다음 생일 때는 슬라임 선물 줬잖아.
<laughs> 다이소.
세 번째, 같이 밥 먹을 때마다 넌 항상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봤지.
꿀잼.
나야 백종원이야? 물어보니까 넌 날 두고 백종원을 골랐잖아, 그때.
그거 장난이잖아. 그리고 네가 먼저 맨날 폰 키고 유튜브 봐서 그랬던 거 아니야, 항상.
네가 계속 말도 없이 밥만 먹었잖아. 그리고 내가 유튜브 같이 보자니까 그건 또 싫다며!
아니, 네가 애초에 귀때기 에어팟까지 끼고 있는데 내가 걷다가 어떻게 말을 해.
뭐 귀때기?
말 다 했어?
아니?
너의 그 인성 쓰레기는 변한 게 없구나.
뭐? 쓰레기?
넌 항상 이게 문제야. 찌질하고 배려심도 없고 노잼에 센스도
노 공감 능력 제로에
말 다 했어?
없는.
인정해 안 해? 네가 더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 통계적으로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이 더 노잼이야. 이거 나는 유잼이고 너 노잼이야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 먹어, fuck you, fuck you. 네가 더 초중에 밀지 마, 밀지 마.
야, 너 술이나 좀 작작 마셔. 얘는 뭐 잘하지도 못하는 술을 왜 이렇게 좋아해서 사람 피곤하게 만들고 남친 떡하니 있는데 맨날 시부렁시부렁 남자 새끼들이랑 노닥거리잖아.
뭐?
너 저번에 병문 선배랑 원철 선배 그 개새끼들이랑 씨발 낮술하다가 개취했을 때 내가 수업 듣다 말고 너 업고 토 다 묻고, 아 그리고 너 존나 무거워.
너는 그 노잼 드립 좀 제발 그만해. 아까 뭐 서른 너? 개그 피지컬도 딸리는 애가 뭐 그렇게 되도 않는 드립을 쳐 날렸었고 흐뭇해하고 있는 건지 나 원참.
뭐 임마?
아영이네 커플이랑 같이 아웃백 갔을 때 네가 스테이크 시키는데 이지랄해가지고 분위기 싸해지고 내가 얼마나 쪽팔리는데!
전 레오 말고 해철이요.
아, 너 지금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.
뭐 어쩔 건데?
한번 해보자는 거냐?
그래, 해보자.
아우, 쥐방울 많은 게.
무서워라.
야, 사실 내가 먼저 헤어지고 싶었어.
아, 뭐야, 개유치해. 나도 아직 할 말 엄청 많거든?
너도?
나도.
나도!
간다!
그때 스시 오마카세 먹으러 간 날 막판에 셰프님이 우리한테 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해서 나는 성게알 고르고 니는 한치 골랐는데 네가 갑자기 내 것까지 낼름 처먹었잖아.
나 자취방 이사할 때 너한테 도와달라고 했을 때 당일 아침에 갑자기 아프다고 해서 내가 걱정돼서 푹 쉬라고 기프티콘까지 줬건만 너 그때 구라치고 카트리그 보러 갔잖아.
개빡치게. 그리고 이틀 자기 산에서 거슬러 또 떨어지고 우리 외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마늘을 나한테 기간이었던 거 뻔히 알면서도 거기 친이 막타를 날렸잖아. 죽은 개 같아서 맨날 듣던 BBS도 못 들었어.
우연히 너의 첫사랑이란 카톡을 봤었어. 나한테도 했던 오글거렸던 들이 아주 즐비하더군. 그중에 최악은
콩깍지 삽입 수술했죠?
뭐 내 핸드폰 훔쳐봤다고?
그래.
야, 너는 진짜 인간 말종 쓰레기.
그뿐이겠어?
뭐?
이제 말할 수 있는 건데 너 그때 세폰이었는데 실수로 바닥에 한번 떨궜어.
내가
어우, 어쩐지 이거.
<laughs> 어?
있잖아, 나도 이제 말하는 건데 너랑 나랑 싸운 다음날 네가 자취방에서 나한테 칫솔 갖다 달라길래 그 칫솔로 세면대 쓱 닦아줬어.
너 내가 생일 선물 줬던 가방 받고 엄청 좋아했잖아.
캘빈 클라인?
그거 매장 가서 정품으로 샀다고 말했는데 당근마켓으로 샀던 거야. 화공역 직거래로.
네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말 있잖아.
어떤 거?
너 뭐 먹을지 고를 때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이런 말 하잖아.
그런데?
어, 그거 소문 안 나. 괜한 걱정하지 마.
안 돼!
소문 안 나.
야, 너 진짜, 넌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왜? 뭐? 그치, 대박이지?
그래, 내가 생각했던 거 그 이상으로 최악이야, 넌.
아, 웃기시네. 지가 먼저 그랬으면서.
네가 더 웃기네. 사돈난 말하네. 완전 개망나니처럼 막 나가네. 뭐 나는 상관 안 해. 더 이상 널 안 해. 나는 그따위 난 할게. 입만 아플 게 뻔해.
어, 그래, 나도 바라던 바야. 그리고 너네가 충고하는데 그 거지 같은 인성만 고치면 내가 확실히 장담하는데 너 평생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남자 안 생겨!
안 고치면.
남자 안 생겨, 남자 안 생겨, 남자 안 생겨, 남자 안 생겨. 솔로 탈출 넘버원의 나라라 남자.
너는 영원히 혼자 늙어 죽을 거야.
넌 나 없이.
예!